여러분, 지금 리플 굉장히 위험합니다. 대폭락 바로 직전까지 도달한 리플인데 대폭락이 있어도 리플 홀더인 우리는 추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리플이 왜 위험하다고 말씀드리는 건지, 대폭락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에 대한 근거와 각종 지표들, 리플과 비트코인 차트까지 확인해 보면서 마지막에는 우리의 매매 타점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8월달을 19승 1패의 전적으로 화려하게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꾸준하게 안겨드렸던 코인인사이트의 수익 전문 트레이더 대박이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비트코인이 하락함에 따라서 리플 또한 하락세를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하락에도 저희 소통방에선 주말 동안 126%의 수익률 내드리면서 8월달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매매 타점을 드리는 건 관점과는 전혀 다른 영역입니다. 만약에 본인의 관점과 제 관점, 타점까지 비교해 보거나 궁금하신 분들 영상 후반부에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지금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리플은 비트코인과 엄청난 커플링 상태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비트코인의 움직임 또한 굉장히 위험할 수 있고 이에 따라 리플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 하락이 나온다면 최근에 저점 부근이었던 2.74 부근까지는 하락이 무조건 나와줄 것이며 이곳에 도달한다면 단기적으로는 반등이 한번 나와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번 영상 왜 하락 관점으로 드렸느냐? 비트코인 차트로 가서 날봉을 보시면 제가 그려놓은 이런 채널이 있습니다. 4시간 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지지와 저항이 일어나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비트코인은 이 채널 하단선에서 반등이 나와주며 상승분이 나왔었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주황선 111.7K 부분과 날봉 기준 이치모쿠 지표의 하단선을 지지받지 못하고 하락 돌파하면서 이 채널의 하단선까지 하락 돌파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저번에 추가적으로 말씀드렸던 것 한 가지가 있는데 지금 비트코인이 이곳을 전부 뚫고 하락한다면 우리는 추가적인 하락까지 봐야 한다. 이 채널의 하단선을 하락 돌파할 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는데 왜 그랬냐? 이 채널의 하단선이 세력의 진입 타점이었다면 이 자리를 쉽게 줄까요? 절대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날봉 기준 이치모쿠 지표의 하단선 110.7K 부근을 지지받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 즉시 리플과 비트코인 진입해 계신 분들 전량 익절, 손절하시고 다시 매매 계획을 세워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저희 구독자분들과 소통방 분들은 이런 하락을 전부 피해갈 수가 있었습니다. 29일, 30일 날 비트코인이 이렇게 하락을 하자 리플 또한 8월 22일부터 형성되었던 이 삼각수렴 패턴의 중단선을 뚫고 하락했을 뿐만 아니라 삼각수렴 패턴의 하단선까지 하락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드릴 건데 우리 하락이 나올 거라고 판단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
반등 구간을 예측해서 매매 계획을 세워야 한다. 제 지난 영상 리플 딱 여기서 반등합니다. 수익 타점 공개에서의 하락 시나리오 보시면 12분 55초경에 1차 진입가 2.8868 부근에서 1차 진입, 목표가로는 2.9428 부근 전략 익절 신호를 드렸습니다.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2차 진입가 2.8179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2차 진입을 2.74 부근에서 3차 진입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가격들 기억하시면서 저희 차트로 다시 넘어가 보겠습니다. 1차 진입가가 처음에는 지지받지 못하고 한 번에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으나 삼각수렴 패턴의 하단선에서 반등이 나와주었고 29일 21시에 매수 들어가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러나 보시는 것처럼 2.9207 부근까지밖에 상승이 나오질 못했다. 영상으로만 보신 분들은 이러한 익절을 하지 못하셨을 텐데 소통방에서는 실시간 대응해드리면서 목표가까지 수정해서 여러분들께 매매 타점 드리면서 우리는 1.18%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 후 다시 삼각수렴 패턴의 하단선을 하락 돌파한 리플은 노란선과 초록색 점선 부근의 중단선 부분에서 반등이 나와주었고 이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께 매매 타점 드리면서 31일 날 우리는 우리의 2차 진입가였던 2.8179 부근에서 여러분들께 매매 타점 드리면서 2.8620의 전량 익절, 우리는 1.5%의 수익률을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벌써 하락 시나리오 1차로 수익을 벌었고 하락 시나리오 2차로 수익을 가져갔는데 오늘 오전에 이런 하락이 있었지만 우리의 3차 진입가였던 2.74 부근에서 반등 나와주는 모습 보면서 여러분들께 오늘 오전에도 매매 타점 드리면서 이러한 수익률을 전부 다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하락에도 4%의 수익률을 챙겨갈 수가 있었는데 겨우 4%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레버리지 20배였기 때문에 80%의 수익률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 분석 따라오신 분들 전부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런 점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타점 드리고 대응까지 해드리는 무료 소통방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매매를 안 하셔도 제 관점과 타점까지 꾸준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호재, 악재, 실시간 브리핑까지 전부 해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리플의 상황 잠시 살펴보시면 리플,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삼각수렴 패턴의 하단선을 하락 돌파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 삼각수렴 패턴의 시작 고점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으나 결국에 삼각수렴 패턴 안으로 복귀하지 못하면서 추가적인 하락과 함께 8월 3일 강한 반등이 나왔던 2.74 부근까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삼각수렴 패턴과는 살짝 뭔가 다른데 눈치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삼각수렴 패턴이란 고점은 점차 낮아지고 저점은 점차 높아지면서 특정 부분에서 갑자기 거래량 터져 나오면서 급상승과 급등이 있는 패턴인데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터졌나요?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지금 삼각수렴 패턴이 아닌가? 왜 이게 거래량이 안 나왔을까 생각을 해보고 여러 시간대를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러자 날봉 차트에서도 삼각수렴 패턴이 형성되어 있었다. 그렇게 지금 리플이 대폭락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 이 큰 차트에서 지금 삼각수렴 패턴의 하단선을 도달했기 때문에 패턴의 특징대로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하락이 나오면 정말 엄청난 급락이 나올 거기 때문에 날봉의 삼각수렴 패턴이 대폭락이 있을 수 있는 첫 번째 근거이고, 두 번째로는 날봉 차트의 이치모쿠 지표입니다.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지금 리플도 이치모쿠 지표의 하단선을 하락 돌파를 해준 상황이다. 만약에 리플이 지금 지표의 하단선인 2.7825 부근까지 상승해주지 못한다면 리플은 엄청난 하락세가 나올 수가 있는데 어디까지 나올 수가 있다? 주봉 차트의 FVG 하단선 2.3265까지도 하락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갭 차이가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날봉 기준에서 이 채널을 그려서 반등 구간이 또 어디가 있을지 찾아볼 겁니다. 4시간봉 order block의 중단 부분이기도 했다. 그런데 이 채널대로 분석을 해보면은 하락이 있다면 어디까지? 2.32, 이는 아까 봤던 주봉의 FVG와 똑같다. 그럼 이것도 갭 차이가 너무 큰 겁니다. 선마다 거리가 무려 10%나 되는데 그렇게 노란 점선과 주황선의 중단선 부분을 찾아줄 겁니다. 0.37을 입력 후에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중단선이 생기는데 그럼 이곳은 어디다? 2.5까지는 하락이 나올 수 있고 이곳에서는 1차적인 반등을 생각해봐야 된다. 그렇게 리플이 지금 자리를 지키지 못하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2.66 부근, 이곳은 order block의 하단선입니다. 이곳에서는 1차적인 반등을 생각해 볼 수 있고 2차적으로는 2.5 부근과 2.3265에서 매수를 들어갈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이 채널에 더해서 FVG order block 청산맵 지표까지 확인해서 매매 계획을 세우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채널을 그리거나 채널끼리의 중단선을 찾고 order block FVG 지표를 확인해서 FVG 지표를 확인하는 건 노하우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루 만에 하시기엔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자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그려놓은 채널과 각종 지표들이 적용되어 있는 제 TradingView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을 겁니다. 휴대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곧바로 문자 발송하는 화면으로 넘어가시게 되는데 지지 저항 네 글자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이러한 지표들 무료로 보내드리는 대신에 저희는 구독과 좋아요를 받고 있습니다. 만약에 PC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으로 넘어가시게 됩니다. 하단에 영상에 나온 차트의 지지 저항선 복분 링크, 단기 시나리오 PDF 파일까지 받아가기 체크하신 다음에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구글 폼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냥 상단에 있는 이 번호로 제 인증코드 대박과 함께 지지 저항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관점, 리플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고 위험한 상황이라는 거, 이는 비트코인이 지금 자리를 지키지 못했을 때의 관점인데 반대로 리플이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상승이구나 판단을 하려면 최소한 order block의 상단선 2.8 부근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를 받아줘야만 합니다. 날봉 차트를 끄고 다시 4시간봉 차트로 넘어가 보면은 최소한 2.8, 이 파란색 선과 order block의 상단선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를 받아줘야만 추가적인 상승분, 상승 추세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리플의 상승과 하락은 결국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렇게 비트코인 상황 살펴보고 리플의 매매 타점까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비트코인 지금도 채널 하단선을 하락 돌파하며 예전부터 있었던 이 매집 구간, 이곳을 버틸 수 있을지 계속해서 매수와 매도 싸움을 하고 있는 건데 107.2K 부근을 하락 돌파한다면 엄청난 폭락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107.2K 부근입니다. 이곳은 7월 5일부터 만들어진 이 매집 구간의 하단선일 뿐만 아니라 현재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이다. 자, 잠시 비트코인의 1시간봉으로 넘어가서 이치모쿠 지표를 켜보시면 이렇게 분홍선과 초록선이 크로스되는 자리가 108.7K 부근입니다. 이렇게 얇아지는 자리가 훨씬 뚫기가 수월한 자리인데 그래서 지금 자리가 기간 조정의 자리일 수 있다고 보고도 있습니다. 기간 조정이 맞다면 비트코인은 108.7K 부근을 상승 돌파하며 109.4K 부근까지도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곳 뚫리지 않는다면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오늘이나 내일 이곳을 상승 돌파시켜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꼭 두 가지를 염두에 둔다. 상승과 하락. 상승은 알아봤고 지금 비트코인은 이 채널의 하단선을 하락 돌파했기 때문에 다시 상승을 할 수 있는지 이곳을 지지받을 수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이런 점 때문에 지금 리플도 대폭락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리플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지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여기서 비트코인이 버텨주면서 108.7K 부근을 상승 돌파한다면 리플도 상승을 하며 아까 말씀드린 2.8 부근을 상승 돌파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지금 비트코인은 기간 조정을 겪고 있고 이 부분에서 계속해서 힘싸움을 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자리를 버틸 수만 있다면 오늘 저녁이나 내일 오전 중에 1시간 이치모쿠 지표에 108.7K 부근을 강한 매수세와 함께 상승 돌파를 해줄 것이며 109.4K 부근까지도 상승 돌파를 해줄 것이다. 그러나 지금 자리를 지키지 못하면 단기적으로는 4시간봉 FVG 지표를 켜보시면 107K 부근과 106K 부근까지도 하락이 있을 것이다. 장기적으로는 104.5K 부근까지도 하락을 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꼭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확인하면서 매매 계획과 실시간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간단하게 비트코인의 상황 알아봤고 리플의 차트로 돌아가서 우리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자리 매매 계획 세워보겠습니다.
하락 시나리오의 1차 진입가로는 order block의 하단선 2.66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1차 진입을, 진입 후의 목표가로는 2.718 부근에서 1차 익절 후에 2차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익절가에 도달하지 못하는 모습 보인다면 전량 익절하셔서 꼭 시드를 지키셔야만 합니다. 1차 진입가에서 지지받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2차 진입가는 날봉 FVG의 하단선 2.567 부근에서 지지 확인하시고 2차 진입을, 3차 진입가로는 아까 그었던 날봉 채널의 이 흰선과 FVG가 겹치는 곳 2.476 부근에서 지지 확인하시고 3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4차 진입가로는 아까 말씀드린 주봉의 FVG 하단선 2.3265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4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오지 않는 게 우리에겐 정말 좋은 소식이겠죠. 여기는 최악, 정말 비트코인도 하락하고 리플도 하락할 때 올 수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서 1차 진입가 목표가는 설정해 드렸는데 2차, 3차, 4차 진입가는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저희 실시간 무료 소통방인데 이곳에서는 여러분들께 시장 이슈 체크와 함께 실시간으로 차트 분석도 해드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진입 타점 드리면서 실시간 매매 타점으로 수익을 안겨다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영상에서는 현물들 차트 분석이나 매매 타점 잡아드리고 있지 않잖아요. 그렇지만 소통방에서는 현물들의 매매 타점과 분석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시면 많은 도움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심지어 저희 소통방 8월 달에 4880%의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수익률은 92%였다. 여러분, 이렇게 꾸준한 매매 타점과 실시간으로 정보와 대응까지 도와드리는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을 겁니다. 휴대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은 곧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바뀌게 되는데 놀라지 마시고 소통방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PC, 컴퓨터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으로 넘어가지게 됩니다. 하단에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체크하신 다음에 본인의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곳도 중복 체크 또한 가능하시니까 읽어보시고 필요하신 사항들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냥 상단에 있는 이 번호 010-8204-3934로 제 인증코드 대박과 함께 소통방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소통방 무료입니다. 완전 무료. 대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라는 거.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채널과 각종 지표들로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대응법대로 하면 수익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 8월 한 달 동안의 수익입니다. 8월달 거 맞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이러한 대응법이나 소통방 통해서 알려드리는 실시간 매매 타점 이런 걸 여러분들과 함께 한 달 동안 진행을 했고 이게 그 결과입니다. 8월 한 달 동안 1,000만 원의 원금으로 3,350만 원을 만들어내면서 328%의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대체 무엇이냐? 여러분, 물론 제가 드리는 타점과 대응법도 있지만 저는 아직 올라가지 않은 코인, 이 종목들을 유심히 살펴보고 세력들의 움직임이 발견되는 코인들을 찾아서 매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지만 세력들은 개미들에게 자리를 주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을 찾을 수만 있다면 우린 엄청난 수익률, 이렇게 330%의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좋아요와 댓글을 꾸준하게 달아주시는 신청자분들에 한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거 다 무료입니다. 그렇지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링크 클릭하시면 휴대폰이신 분들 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거기에 딱 네 글자 코인 추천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PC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구글 폼이 뜨게 됩니다. 여기에 이번 주 유망코인 추천 SMS 무료 수신 체크 후에 본인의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복 체크도 가능하시니까 읽어보시고 필요한 사항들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냥 상단에 있는 제 번호 010-8204-3934 이 번호로 제 인증코드 대박과 함께 코인 추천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리플 지금 대폭락의 위험이 있으나 지금 구간에서 비트코인이 버텨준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간 조정이 맞다면 추가적인 상승분이 함께 나올 것이기 때문에 상승 시나리오 또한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장기 상승 시나리오로는 1차 진입과 4시간 봉의 order block의 상단선과 채널의 파란선이 겹치는 곳 2.8 부근 상승 돌파 후에 지지 확인하시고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목표가로는 최근에 저항을 받았던 곳 2.867 부근에서 1차 익절 진행하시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리플도 엄청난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현물도 가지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1대1 상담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업비트 현물 물려 계신 분들이나 새로 진입하시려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소통방에서도 본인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에 대해서 많이들 질문해 주시는데 소통방에서는 일일이 답장을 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1대1 상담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상담이 뭘 하는 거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 리플, 이더리움, 솔라나, 오피셜 트럼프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이 코인은 차트가 어떤지 분석과 매매 타점 그리고 익절가와 손절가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본인이 가지고 계신 현물들을 어떻게 움직일지 궁금하다, 또는 나 이 코인 진입하고 싶은데 지금 진입가 괜찮은지 자리 괜찮은지 봐달라, 이런 거 전부 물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1대1 상담 신청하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을 겁니다. 휴대폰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상담 이렇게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PC, 컴퓨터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으로 넘어와지게 됩니다. 하단에 보시면 무료 10분 1대1 투자 상담 있습니다. 무료 10분 1대1 투자 상담 체크하신 후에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 이런 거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냥 상단에 있는 이 번호로 제 인증코드 대박과 함께 상담 이렇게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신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자, 오늘 함께 지금 리플 어째서 대폭락의 위기가 있다는 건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이에 대한 대응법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드리고 있는 코인인사이트의 트레이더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